제가 도면을 띄워놓고 한번 처음부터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예, 일단 저도 다 하긴 했는데 이건 아웃을 하고, 음, 처음부터 한번 다 다시 그려보죠. 잠깐 이거, 이거 다 세이브를 해야 되겠다. 공육 일삼 음, K, K T, 아, 왜, 왜. A T C, A T C, 스케치, X, E, X, 언더바 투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 예, 이런 것도 뭐 그냥 다 날려버리고
됐어요.
다 닫고 새로 하죠. 예.
아우, 이거
자, 파트를 하나 새로 띄울게요. 예.
같은 경우는
음. 자, 포지션 스케치로 제가 저는 와이제트를 쓰겠습니다. 예. 그림을 보니까 제일 큰 외경이 이백오십이네요. 음. 그러면 저는 이 원점에다 대고 제로 제로 됐죠. 여기서 선을 하나 딱 그려주죠. 원을. 음. 음, 대충 그렸는데 이백오십 비슷하네. 예, 하고 안에 가상선 지나가는 게 디 백오십이죠. 음, 음, 백오십이고 가상선이니까 constru, 콘, 예, 예, construction으로 보냅시다. 예. 제일 안에 있는 게 몇 짜리냐? 잘 안 보인다. 디 백오십, 백오십. 아, 백오십이 제일 작은 거구나. 예, 이게 제일 작은 거네요. 예. construction이 아니죠. 어. 중간에 있는 게 이게 몇, 몇 짜리냐?
이백짜리.
아, 예, 디 이백이네요. 예, 예, 예. 자, 이렇게 이백짜리가 생겼죠. 근데 이 이백은 가상선이죠. 자, 이렇게 해주고, 아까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그러니까 간만에 그리려고 보니까 스케, 저는 업무에서 현업에서 스케치를 거의 안 썼, 아니, 거의 안 쓰게 강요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쉬운 패턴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헐, 어쩌지? 헐! 하다가 <laughs> 일단은 하나를 그리고 봤어요. 어떻게 했냐면, 음, 여기서 스케, 이 스케치 offset이 어디 갔냐? 예, 여기 있네요. 예. 지금 도면에 보면 알 십짜리 이렇게 슬롯, 휘어진 슬롯이 있잖아요. 그쵸? 그 슬롯의 center axis가 그 다이아 이백짜리 그 원 있죠? 원줄을 따라가고 있어요. 그쵸? 그럼 이놈을 사실 offset 시켜주면 똑같이 돼요. 이걸. 네. Offset 했더니 이게 지금, 지금 알 십인데 십사까지, 알 십이, 알 십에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십이 되죠. 그리고, 어, offset 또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예. 이렇게 하면 또 이것도 십이 되죠. 그러면 스-, 슬롯의 외경은 만들어졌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다시 construction이 아니게 풀어주면 되죠. 자, 그러면 그게 이 슬롯의 센, 그 양 끝에 원주의 중심이 중심 간의 거리가 육십이에요. 원주의 중심이에요. 원주의 중심. 그러면 육십짜리 뭐가 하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썼냐면 라인 누른 다음에 여기 센터 찍은 다음에 가상선 하나 만들었어요. 음. 얘는 참조, 참조죠. 그러면 다시 offset으로 해가지고 이놈을 위로 사, 삼십 띄워줬죠. 삼십. 또 얘를 보내주면 되죠. 밑으로. 삼십. 이게 저는 올드한 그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다 좋은 방법으로 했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하면 그 육십짜리 길이가 생겼죠. 이렇게 위아래로. 자, normal view로 한번 볼까요? 음, 그렇죠. 됐죠. 그러면 요게 이제 그 파이 R, 알 십짜리 원의 원, 그 중심점인 거예요, 여기가. 그러면 여기 보면 intersection point가 있어요. 띡, 띡 하면 여기 포인트 하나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요걸 중심으로 원을 하나 그려요. 이렇게. 어, 처음부터 구속을 잡지는 맙시다. 구속 안 잡을래. 예. 요 원주의 중심에다가 원을 하나 그리고 이거를 사이즈를 줍시다. 이게 알 십이었죠? 알 십. 예. 디 이십짜리네? 이십. 음, 딱 내접하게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뭐 quick 나는 잘 안 썼던 quick trim으로 한번 잘라볼까요? 음, 음, 또 다시. 어, 이거 좋은데? 예. 근데 약간 이런 데 부족하다, 그쵸? 네. 다시 올드하게 트림으로 잘라줍니다.
음, 이러면 반이 됐죠? 벌써. 그래서 요놈, 요놈, 요놈 찍은 다음에 에, 밀어 눌러가지고 축을 찍어요. 실린더가 하나 됐죠? 그쵸? 그러면 나는 그 스케치 패턴을 까먹은 지 오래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아이고, 학생들 앞에서 왼쪽이냐. <laughs> 근데 다른 기능을 좀 쓰던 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좀 써볼까 해서 translate를 썼어요. Duplicate. 그런 다음에 center axis 잡고 하나 띄었어요. 이렇게 복제된 놈이 하나 나왔죠. 그럼 이놈을 다시 긁어요. 긁은 다음에 음, rotate를 시, it를 시킬까 했는데 rotate 시키려면 center axis가 하나 필요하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중심점을 잡아줘야 되는데, 아, 중심점 잡을 수도 있겠다. 예. 긁은 다음에 여기 로, rotate 있어요. 이렇게 rotate. 네, 여기가 센터네. 그 다음에 센터 잡고 뭐 이렇게 해서 돌리겠다. 근데 각도를 구십 도로 돌리겠다. 음, 이렇게 하면 이게 아마 위쪽이겠죠, 이쪽에. 그쵸? 예. 어, 그러면 요거 기존에 있던 거는 일단은 잠깐 미러를 좀 해둘게요. 음, 요거를
네 개로 돌리죠.
미러를 요 원래 이 A, V축 있죠.
수학하면
V축 가지고 이렇게 해버리고 얘는 정위치를 찾아가면 되겠죠. 음, 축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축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우리부터
음, 아, 이거 삐뚤어졌네. 축이 약간 여기 휘었어요. 이렇게 보면. 예. 잘못된 축이 나왔나요? 음, normal view를 다시 누르고
그러면 이거는 G
set construction을 보낸 다음에 저 요놈이 중앙점이 아마 여기에 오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서
예. 그래서
또
intersection point로 이놈하고 이놈을 하니까 또 생겼죠. 포인트가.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생겼어요. 자, 그러면 나는 이 요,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있는 점이 아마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음, 맞을 거예요, 아마. 예.
밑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놈을 긁은 다음에 다시 translate로
뒤에 있는 스티치가 있죠.
요 센터점을 잡은 다음에 여기다 갖다 붙여버렸어요. 이렇게. 어, 근데 안 맞는 것 같다. 위치가 이렇게 하니까 위치가 아니죠. 그래서 잠깐만요. 내가 아까 어떻게 만들었었냐? 어, 잠깐만. 아, 요, 요거하고 요거 사이의 중심이네요. 예, 착각했다.
이거까지 하면은
음, 그쵸. 자, 다시 긁은 다음에, 긁은 다음에 translate 누르고
정확하게
요 중심점 잡아서 요 center axis하고 맞춰주면 되겠죠. 요 점하고 맞춰주면 되겠죠. 예. 제 위치로 왔죠, 이제. 그 다음에 어이구, 예. 구속이 없으면 또 누가 보고서 뭐라고들 하니까 항상 픽스를 주고 이놈을 갖다가 바로 미러 눌러서 여기 H축을 갖다 이렇게 눌러주면 바로 하나 생기죠. 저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아,
저는 뭐 패턴 같은 걸 쓴 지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원은 어떻게 그렸을까? 이 안에 있는 원은 처음에 아마 사십오 도, 잠깐만, 자꾸 normal view가 아닌 것 같네. 예. 이게 노멀로 그리는 건지 가끔 이렇게 눌러서 체크를 하세요. View, 이 normal view 버튼 눌러서. 자, 다시 원점에서 선을 하나 그어주고, 음, 이게 한번 사십오 도 각도인지 한번 봅시다. 사십오 도로 나, 해주, 해줍시다. 자, 그러면 여기가 여 사과 파먹는 원의 중심일 거예요. 당연하, 당연하겠죠, 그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하니까 센터 포인트가 생겼죠? 여기. 네, 여기다가 갖다 사과를 놔주면 되겠죠? 음, 뭐 대충 놓고 이놈을 컨스트럭션에서 바꿔준 다음에 한 dia를 오십을 줬습니다. 우리 다 오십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예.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이렇게 원이 하나 생겼죠. 이놈을 갖다가 내가 아까 quick trim으로 한번 잘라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음, 바로 안이 다 날아가 버리죠. 이렇게 딱딱. 예. 그 다음에 밖에 건, 아, 밖에 것도 되네? 되나? 어, 잘 되네. 예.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요거, 요거 잡고 미러 누른 다음에 다시 H축 누르고 요 두 개 잡고 미러 누른 다음에 V축. 그럼 이제 요, 요것들만 다, 다 잘라내면 되겠죠? 자, 네, 아니, 한 방에 날아가네. Quick trim 누르니까 안에 한 방에 날아가죠? 네, 벌써 완성을 했어요. 이거 한번 sketch analysis 해볼까요? 음, 봅시다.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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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전 열려있는 게 없네요. 예, 저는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본 다음에 아웃해서 이거를 갖다가 head up을 하면 금방 이렇게 되죠. 예. 우리 저기 지은 씨 보셨어요?
네.
아, 이거 본, 지금 봤어?
네.
음, 그래? 그러면 내가 저기 이십 분 뒤에 가서 자리를 볼 테니까 완성시켜요.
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내가 사람 챙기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이게 사실은 되게 모델링이 시-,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쉬운 거예요. 근데 다만 이제 그 우리가 여기서 이제 휘어진 슬롯 같은 거를 어떻게 그리냐. 뭐 아까 slot function 찾으셨었잖아요.
네.
그걸 찾아서 하는 방법도 있고 모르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케치를 많이 근 한 오 년간은 스케치를 거의 안 썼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보다 스케치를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방법으로 했습니다. 예. 아마 그 이 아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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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function 얘기하는 거죠? Cylinder elongated wall.
네, 아까 그거.
음, 이거 하면 내가 지금 그린 것처럼 되는 거죠?
네.
음, 음, 뭔지 알 것 같다, 이거. 예. 예. 어우, 아주 쌈박한데? <laughs> 이, 이게 이제, 아, 그래요. 이런 것도 활용을 했으면 좋았을, 이런만. 음, 알겠습니다. 예. 이게, 이게 스케치에서 projection point는 거의 안 썼고, intersection하고, equi, equidistant point하고, point by clicking 이 정도는 썼던 것 같네요. 어, 라인은 뭐, 여기서 bisecting하고 bisecting line하고 normal to curve 정도는 써본 것 같다. 예. 요거는 밑에 있는 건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예. Connect 이거는 스케치에 있는 connect가 아니라 쓰리디, 그러니까 Generate Shape Design에 있는 connect는 많이 써요. 근데 스케치에 있는 connect는 쓴 적이 없네요, 저도. 음, 옵션이 많은데 이거를 하나씩 다 디벼볼 필요가 있을까? 일단은 제가 카티아 강사, 그러니까 원래 학원 강사가 아니라 현업 베이스였기 때문에 현업에서 하는 사람들이 그 다양한 일에 치이잖아요. 모든 function을 기억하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function을 기억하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요. 이제 얌, 그러니까 어떤 function이 딴 데 있지만 그걸 안 쓰고 이런 식으로 어떤 그러니까 도면 해독을 해서 도면 해독을 하면 이게 어떤 모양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저 실린더의 휘어진 형상은 원주를 따라가고 있구나. 그 해독한 그 이해를 바탕으로 이런 식으로들 해요. 어, 그러니까 사실 이, 이 그림은 여러분들 스케치를 하는 것보다는 도면 해독을 하시는 일이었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뭐, 뭐 도면을 좀 학교에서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음, 우리 저 끝에 유지하시던 분이나 우리 친구 말고는 도면 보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도면 해독이 사실 제일 어려운 일 중에 하나예요. 설계할 때. 음, 도면 해독 한번 보여, 보여드릴까? 음. 이게 도면 해독을 보면, 해독이라는 게 보면은 그 manufacturing 하는 사람들은 설계가 도면을 내려서 주면은 그걸 보고 형상을 이해한 다음에 선반이나 밀링 머신에 넣어서 깎는다고요. 그죠? 그분들은 해독이 안 되면 일을 아무것도 못해요. 음, 이거, 이건 좀 너무 어렵고 편식 약간 쉬운 게 있는데. 음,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게 그 삼각법으로 나와서 뭐 약간, 음, 그러니까 실제 그 가공 도면하고 약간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뭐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를 보고 이제 이건 아이에스오 view죠. 이걸 보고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 가공집에서는 상-, 생각을, 생각을 하겠죠. 사실은 그 사람들이 도면을 이해하는 거를 지금 우리가 해본 거예요. 이건 지금 그냥 도면 해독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제 그 도면을 보고 우리가 지금 가공할 게 아니니까 스케치를 대신, 가공 대신 스케치하는 것으로 그 형상을 만들어 본 거겠죠. 쓰리디상에서 가상으로 가공을 해본 거네요. 예. 자, 그러니까 도면 해독이 잘 안 되면, 어, 설계뿐만 아니라 생산들도 다 고생을 합니다. 이 책도 따로 나와 있죠. 도면 해독 이런 거. 음, 이런 거는 초보가 보기에 너무 어렵고, 어, 여기 보면 어떤 가공 도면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게 좀 쉬운 거네. 예. 어, 이거 연결 안 되네, 이거. 요런 게 이제 저기 우리 가공하는 도면들하고 좀 비슷하죠. 요게, 어, 그쵸. 이게, 음, 잠깐만. 어떤, 요 놈이 아이에스오 view고, 요 놈이 측면도에서, 음, 측면도를 뺐고 이쪽이 정면도인가 보다. 예. 근데 이 view 배열을 이런 식으로 하나? 약간 도면이 아리송하네요. 이렇게, 이- 음, 그래?
다 다른 파트인 것 같은데.
다시 볼까? 일 번, 이 번. 아, 파트가 다르네. 예, 맞네요. 네. 예. 지시가 되어 있네요. 봄, 봄을 보니까. 예. 이거 말고 가공 도면과 이런 게 있어요. 아, 그렇죠. 이제 그 이게 여기서는 정면도로 내린 거고 거기서 평면도를 뽑았고 측면도가 나왔네요. 이게 이제 삼각법으로 그린 가공도면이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런 거를 보고 스케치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쓰리디 그 뭐냐, 우린 설계한 사람이니까 이걸 보고 그냥 만약 스케치를 똑같이 이렇게 해볼 수가 있다고 하면 스케치 능력도 올라가겠지만 그 사람은 아마 엔씨라든지 선반을 잡으면 깎을 수도, 깎은 거에 대한 형상에 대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음. 사실은 우리가, 우리가 한 것도 좀 전에 한 것도 성, 형상에 대한 이해, 이해 정도입니다. 그게. 자, 그 뭐냐, 되게 이제 지금 드린 도면이 되게 초보적인 거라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또 다음 거 좋은 거 있으면 한번 또 해볼까요? 어, 이것도 뭐 별로 난이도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 그리고 오후에는 좀 다른 걸 해봅시다. 예. 음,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음, 이거를 한번 띄워놓을 테니까, 어, 저렇게 하자. 이거를.